우리를 만나는 사람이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 속에 있는 여호와의 영광을 만날 수 있어야 우리가 성도인 것이죠. 이곳까지 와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영광을 볼 수 없다면 여러분, 우리 안에서 무엇이 사라진 것이죠? 여호와의 영광이 사라져 버린 것이죠. 여러분, 우리가 성전이고 우리 안에 여호와삼마, 여호와가 거기 계시다가 되는 곳이 우리의 영혼이어야 하는데, 하나님의 통치가 내 속에 있지 않으면, 하나님의 나라가 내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곳은 건물이 되어버리듯 우리의 속 사람 안에 일어나야 하는 내 마음의 그리스도의 집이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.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은 그래서 이렇게 기록합니다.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 있죠? 죽어서 갑니다. 아니요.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. 성도 여러분, 진리를 붙잡으십시오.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갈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고 이 땅에 호흡하는 일상에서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. 왜요? 어디에 있으니까요? 너희 안에 있으니까요. 경험하십니까?